복제 열쇠 하나로 무너진 평화. 단 한 문장으로 되찾은 날. 문이 마음을 열어야지 열쇠가 열면 전쟁이 시작됩니다. 갑자기 현관문 여는 소리가 들린다. 시어머니는 예고 없이 들어와 신발을 가지런히 놓고 거실로 들어간다. 아이고, 또 늦잠이네. 아침 6시엔 일어나서 청소해야 집이 산다니까. 어머니, 오늘 병원 진료 있어서 준비 중이었어요. 그릇은 이렇게. 우리 집은 다 이렇게 했어. 6개월째 동거. 말끝마다 우리 집 규칙. 윤정의 방까지 정리란 명목으로 열렸다. 저녁 식탁. 시어머니와 남편 이렇게 셋이서 앉아있다. 이번 주부터 내 방은 거실 옆 큰 방으로. 그리고 합창단 친구들 연습도 여기서 할 거야. 저녁 6시 이후엔 외출 금지. 엄마, 그건 좀. 공간도 시간도 일방 통보. 며느리의 표정이 굳는다. 며느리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작은 바구니를 가져온다. 그 안에 가족 방문 돌봄 합의서, 도어락 비밀번호 변경, 공지, 돌봄 분담표가 있다. 어머니, 저는 가족이지 가정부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세 가지만 지켜주세요. 1. 방문은 최소 하루 전 예고, 열쇠는 반납 도어락 비번 변경. 2. 주 2회 지역 돌봄 서비스 연계 돌봄은 셋이서 공평하게. 3. 공용공간 결정은 가족회의로, 일방 통보 금지. 이 선은 서로를 지키는 안전선이에요. 지키면 오래 따뜻하게 모실게요. 나도 동의. 지금 사인하자. 남편이 먼저 서명했다. 내가 겁이 나서 그랬다. 노후가 불안하니 자꾸 쥐고 싶었지. 함께 나눠 잡으면 덜 무겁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열쇠를 건넨다. 며느리는 열쇠를 받아 서랍에 넣는다. 그렇게 일주일 후, 아가, 조심히 다녀와라. 오늘은 내가 된장찌개 해볼게. 고맙습니다, 어머니. 경계는 벽이 아니라 다리. 서로를 안전하게 연결한다. 당신의 집은 열쇠가 여나요? 마음이 여나요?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